이 믿음이 너무나 귀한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마음속에 그 믿음이 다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예배 드리러 갑시다 했을 때, 어르신 예배 드리러 오세요 했을 때 거부하지 아니하고, 아니 난 안 갈키다, 재미없다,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래 한번 가보지 뭐, 한번 가서 들어보지 뭐, 그죠?
가입 받아놨다.
한번 가서 뭐 예배 드려보지 뭐, 이러고 오셨죠? 그게 뭐냐? 믿음이에요. 그게 권세예요. 힘이에요. 힘이 없으면, 영적인 힘이 없으면 이게 끌리지가 않아요. 근데 영적으로 끌린다는 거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나에게 권세, 힘이 생겼다는 거예요, 어르신들. 그러면 이 힘이 지금 처음 믿었을 때는 작아요. 그렇지만 이 믿음이 점점점 어떻게 돼요? 자라나고 커져요. 높아지고 넓어지고 깊어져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내가 혼자 있어도 외롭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누구와 함께 있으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가까이 계시거든요. 누구를 통해서? 천군 천사들이 우리 어르신들을 지킨다고, 지키고 있다는 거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내가 밤에 깜깜한데 혼자 누워있어. 아이고 외로워라. 아니에요. 우리 어르신들 옆에 누가 있다? 어르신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다 보내주신 천사들이 있는 거예요. 천사들이 이렇게 보호해줘요. 아이고 수만아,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 아이고 선지야, 오늘 외롭지? 내가 니랑 같이 자줄게 하고 천사가 보듬어주는 거예요. 어르신들 수호천사 들어봤죠? 수호천사. 수호천사 뭐예요? 나를 지켜주는 천사예요. 누가 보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자, 하나님이 나의 구세주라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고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우리는 모두 다 뭐예요? 하늘나라의 예쁜 공주요, 하늘나라의 예쁜 왕자님이랍니다. 하늘나라에 가면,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힘있게 담대하게 아무도 나를 건질 수 없어. 나를 비웃고 조롱해도 반찬 흘린다고 잔소리해도 너 나에게는 천군천사가 있어. 하나님이 계셔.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좀 흘리면 뭐 어때서? 하고 딱 이렇게 하세요. 알았죠? 반찬 흘린다고 뭐라면 좀 흘리면 어떻노? 주스면 되지. 그죠? 그거 주술라고 누가 있어요? 저 같은 선생님들이 있는 거죠. 어르신들 걱정하지 마시고 담대하고 기쁘게 우리 센터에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조금 불편하거나 아픈 게 있으면 우리 선생님들한테 말해주세요. 그러면 어디가 불편합니다. 그러면 병원에도 모시고 가고 조금 누워 계세요. 이렇게도 하고. 그죠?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위로가 되죠. 어르신들한테. 그죠? 옆에 있는 어르, 저, 저 뭐 성질 더러운 어르신이 나를 막 힘들게 해. 그럼 우리 어르신들 누구 의지해요?
선생님들 의지하잖아요. 근데 이 마음속에는 선생님이 옆에 계셔요. 천사로. 근데 누가 보내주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다. 예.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이 말씀 꼭 붙들고 오늘부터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네. 담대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권세 힘이 있기 때문에 담대하게 나는 이긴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송 한 번 더 부르고 우리 이제 찬양 연습할게요. 시작. 날 위하여 십자가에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시작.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 피를 흘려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영영 죽을 죄에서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늘 깨서 늘 깨그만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어찌 찬양 이 세상의 모진 풍파 이 세상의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쉬지 않고 불어도 주성령의 주님 안에 보호받 우리 마음 편하다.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할렐루야. 아우, 우리 어르신들 찬양 소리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우리 어르신 찬양 소리가, 아이고, 우리 삼지 목사 어르신 목소리도 들리고, 하얀 어르신 목소리도 들리고, 순자 어르신 목소리도 작게 들리고, 금순 어르신 목소리도 들리고, 성순 어르신 뒤에서 배양자 어르신 소리 들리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요. 어르신들 이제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고 찬양 연습할게요. 예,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제.